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 27강인데 창업 후 나오는 이익에 대해서 어떤 법인세나 또 경영자의 소득세, 또 차등배당했을 때의 배당에 대한 증여세, 이런 문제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업 성공하면 매출도 증가하고 이익이 증가해서 또 규모의 경제에 따라서 이제 원가는 낮아지고 그래서 이익이 나게 돼 있습니다. 성공했을 때, 성공하지 않으면 아직도 성공할 때까지는 계속 비슷하게 가거나 똔똔이거나 그럴 수 있죠. 자, 이렇게 근데 당대 자기가 성공을 해서 이익이 돼서 배당이라는 것까지 가려면 웬만한 통상적인 사업은 20, 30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이 30대 중반, 40대 중반에 창업을 했다 하더라도 60이 넘어서도 성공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제 친구도 적수원권을 시작했는데 나 60이 돼서야 자산규모 120억이 돼서 회계감사를 해달라고 이제 부탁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되게 축하를 했는데, 이거는 너 감사 받아서 돈 나가는 문제를 떠나서 네가 네의 적수원권으로 자산규모 120억, 매출액 200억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대단한 일이다. 웬만한 사람이 이렇게 하지 못하고 자신의 1인 생활비를 버는 걸로 그냥 끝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대단한 것이죠. 물론 이제 바이오나 소프트웨어 검색, 온라인 홈쇼핑 같이 이런 사업들은 이 승자 독식의 원리에서 그냥 한 명만 성공을 하고 나머지는 폭망하는 이렇게 이제 그 위험한 사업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루틴한 사업들은 이렇게 대박도 없고 폭망도 없고 꾸준히 이렇게 이익이 나서 이제 언젠가 한 20, 30년 지나면 배당을 걱정할 때가 되고 자신의 소득세, 근로소득세 이런 거를 이제 걱정할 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재경 저널 2016년에 제가 잘 보도했어요, 여기에. 그리고 다 이 표지에 주로 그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그다음 이제 제가 계속하는 교재는 이 103페이지에 이렇게 창업 경영자가 어떻게 고민할 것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내용을 칠판을 보면서 설명하면, 자, 창업 경영자가 이익에 대해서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 자신의 급여로 가져갈 수가 있고, 아니면 급여를 지급하지 않고 배당으로만 지급할 때가 이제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대주주가 이제 급여를 받아가면 건보료 등 자기부담분이 7% 정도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창업 대주주가 일을 하면서도 건보료나 이런 거 부담도 있고, 또 회사 이익이 잘 안 나면 대표자 무보수로 신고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보수 신고하면 미지급이 되면서 이익이 나는 거니까 법인세 쪽이 20% 부담이 되겠죠. 그다음 이제 이 창업 대주주가 어떤 근로소득을 받으면 연말정산 근로소득에 대해서 이제 뭐 금액이 크겠죠. 억대는 되겠죠. 이익이 잘 나누면 이상. 그다음 이제 급여를 지급하지 않으면 이제 이익이 나서 나중에 그 배당소득세가 부과돼서 법인세 20%를 차감한 나머지 배당소득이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최대주주가 아닌 경우도 자신의 보수에 대해서 배당소득이 돼서 법인세만 내면 되는 것이다 얘기죠. 자, 이럴 때 이제 배당을 할 때 현재 증여세법에서 차등배당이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차등배당을 했다고 해서 대주주 아버지가 자녀들한테 차등배당 차액에 대해서 증여세를 무조건 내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증여세 내고 소득세 내면 이건 뭐 완전히 소득세 한 30, 40% 내고 증여세 40, 50% 내면 뭐 80% 빠지니까 이건 안 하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왜 하겠냐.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 다리 건너가게 해서 증여세는 빼주는, 증여세는 건너갈 수 있게 해서 배당소득세만 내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제 차등배당이라는 뜻인데, 자, 차등배당 혜택. 차등배당은 그냥 차등배당이에요. 차등배당은 상법에서도 대주주가 자기가 포기하고 소액주주한테 차등배당, 우대배당은 가능해요. 그러나 소액주주가 포기하고 대주주가 우대배당하는 것은 이것은 이 갑질이니까 절대 안 되고 법에서도 안 됩니다. 자, 근로소득을 받아서 이제 근로소득세를 내고 이걸 또 증여하면 그때 증여세까지 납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급여를 미지급하면 최대주주는 차등배당을 통해서 하나 최대주주의 경우는, 최대주주는 증여세는 부과해요. 근데 증여세 주주가 아니면 증여세 없이 자녀의 배당소득세만 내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담 내용을 좀 내용을 명세를 보면 이렇게 월급을 받아가는 경우는 자기 부담에 대한 건보료 등등, 소득세 플러스 증여세 이렇게 나중에 이제 자녀한테 돈이 갔을 때 증여세가 간다는 얘기죠. 증여세. 그다음 이제 급여를 미지급하면 법인세만 내고 증여세는 이제 최대주주의 경우니까 차등배당에 대한 증여세가 내고, 이 최대주주가 아니면 법인세를 내고 소득세만 내는 걸로 끝나는 것이다. 배당소득세만 주주가 차등배당은 받은 주주가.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금액을 총 계산해 보면 이렇게 돼요. 자, 창업자가 급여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증여까지 갔을 때는 자기의 7% 정도에 대한 4대 보험 플러스 자신의 소득세, 주민세까지 플러스 나머지에 대한 금액을 이제 쓰고 나서 아니면 안 쓰고 이제 증여를 했을 때는 세율이 50%까지 올라간다고 치면 총 부담액은 13%. 그러니까 법인에서 벌어놓은 이득이 자기를 통해서 자녀한테 갈 때까지는 13%의 세금을 건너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급여를 받지 않고 그냥 직접 차등배당을 해서 갔을 때는 최대주주의 경우는 증여세 내야 되니까 61% 정도 부담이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최대주주가 아닌 일반 주주, 2대 주주, 3대 주주 아니면 소액주주들은 차등배당을 하셔도 충분히 건너갈 수 있는데 이럴 때는 54%만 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쨌든 이 돈이 자기한테 통해서 자녀한테까지 갈 때까지 건너가는 도강 비용이 73%부터 54%까지 줄 수 있다. 그래서 현명한 주주는 교토 삼굴 같이 이런 세 가지 굴 중에서 이쪽 굴을 선택하는 방법도 하나 현명한 방법이다. 물론 이제 자녀한테 증여하면 또 자녀가 나태해질 수도 있으니까 신중히 해야 되겠지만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의 그 모양과 그걸 갖출 때는 이런 방식의 선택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